인정.
왜 이렇게 못생김?
나 시조마해.
아, 수고했습니다. 가연이 나가시고.
뭐야? 이번 판만 하죠.
와, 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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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와, 죄송해요.
오케이.
아, 표독해.
아, 미친.
야. <laughs>
아, 걔 표독해.
저는 표독하지 않아요.
야, 지송아, 이거 봐라. 네 표정.
뭐?
카, 카공 지송이 모드.
<laughs>
<laughs> 아, 표독해.
거의, <clears throat> 거의 타케시마급. 얘들아, 힘, 얘들아, 힘 강화됐지?
오, 박물관. 박물관 좋음.
어?
힘 강화됐,
어.
안 되는데?
어? 안 됐다고?
어, 나 됐는데?
됐잖아.
아, 됐네.
난 됐어.
죄송.
야!
돌아주심.
아, 이 내 코미미 자식 같으라고.
왜요?
너 귀여우면 다야?
<laughs>
헐. 꺄?
<clears throat>
세상에 저 자식 생일이라고 잘해주네.
생일이면 해줘야지. 근데 지송이 등 귀여움.
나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.
뒤에. 가연이한테 안 보임.
얘들아, 비켜봐.
맞아.
오백 원.
<laughs> 구백 원.
야, 이거
어, 그거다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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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마트로시카.
어!
큰 거 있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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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어.
어!
어, 왜, 왜?
네, 우리 네 명, 네 명이니까 들어볼까?
아니, 못 들걸, 저거?
뭔데?
저거 못 들어.
아, 그래?
기절이 안 돼
뭔데?
쟤
있어.
나도 볼래.
기절시키고 해야 되지 않아?
오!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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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어우, 이 또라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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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이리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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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이, 씨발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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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쳤네?
언제 들어야 돼?
아, 지금. 아, 이제 못 들어, 지금 못 들어.
아, 무력해.
아, 내가 아까 했는데.
미친 것. 나 왜 맨날 일바로 죽음?
죽었어?
저를 살려주세요.
어, 미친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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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얘 어떻게 알아? 어머, 어머.
뭐야, 왜, 왜, 왜?
나, 나 잡혔어.
승원이 왜? 어, 어떡해?
어머, 어머. 아, 아!
야!
어. 아, 이 미친.
야, 너 그만해!
아, 아, 아. 아, 씨.
야!
야, 너 그만해!
아, 나, 아, 잡혔어.
야, 너, 너 하지 마!
아, 됐다.
아!
어,
잡아, 잡아!
에?
어!
어, 못 잡아, 못 잡아.
죽음. 그거 써가지고 한 번 넘어뜨렸지 않나?
다 죽었네요. 어떡하죠?
아니, 성현이 이거 절대 혼자 못하는데?
나 진짜 절대 혼자 못해. <clears throat> 와, 미쳤네.
인정. 성현이 할 수 있음. 에이, 야, 이거, 어, 추출구역 그거 한 번만 하면은 우리 다 살아나는데 당연히 할 수 있지.
오.
여기 박물관이라 뭐도 많아. 비싼 것도 많아.
와타시?
진짜 이거 아니야? 만 원 됐나? 안 됐네. 저 뭐, 내 머리네. <laughs> 머리도 돈 됐으면 좋겠다.
야, 최성아, 빨리빨리 안 해?
이거 미친놈 아니야.
이 집에 미침.
정현아, 할 수 있지?
개웃기다.
당연히 잘하네. 잘 뛰어다니네. 그러니까 왜 걱정한 거야?
돈 됐나요?
그것도 맞아. 우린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.
아, 얘는 지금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?
안 돼? 아, 삼백 원 부족하네.
아, 씨발, 그거다.
어? 와,
어, 무섭다.
아, 야, 최성현. 아, 진짜 못다.
바로 잡도리. 어, 이거 서, 승원이 건데?
아! 아, 님들아, 제 머리 떨어졌잖아요.
<laughs> 네?
야, 성현아, 내 머리 부러졌어.
듣지도 않아.
어, 부러져.
박스 오십 원 까였어. 아, 미친, 제가 다 찬다, 분박스. 아, 이거 승원이만 있었으면은 분박스 바로 가져오는 건데.
야, 지성아, 너 너무한 거 아니야?
승원이 없어가지고.
나한테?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뭐가 너무한데.
했어요.
가연이 잡도리 레전드.
이 바로 어, 어 뭐야?
아!
뭐야? 어, 어, 차,
고스트, 애기 나왔다. 아, 차일드구나.
이
아, 쟤 쳐다보면은 뭐라 함.
애기 소리 저
아, 씨.
벌써 미쳤네.
이런 씨!
아니, 씨발, 조,
제 머리 떨어져요.
야, 진성이 머리 떨어졌대.
간수해주세요. 근데 치고 갔네.
와, 그냥 눈 깔고 가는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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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머리, 제 머리, 제 머리.
진짜 기계 레전드.
레알. 절대로 자회들 쳐다보나.
조용히 좀 해, 이 자식아.
성현이 이거 다 컸다. 혼자 이것도 하고.
<clears throat> 너무 무섭다.